어, 인생은 마치 손에 움켜쥔 모래와 같습니다. 뭐 잡으려고 하지만 아무리 세게 잡아도 시간의 흐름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는 우리의 건강도 그렇고 또 세월도 그렇고 사랑도 젊음도 나이도 나의 힘으로 결코 붙을 수 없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누구나 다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어느새 다 빠져버리고 있는 거예요. 빠져버리고. 참으로 인생은 그런 세월을 바라보면서 참 덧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언제나 할 수 있을 시간과 기회의 때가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나가는 시간들은 돈으로 막아볼 수도 없고 붙잡을 수도 없고 머물러 있지도 않고 또한 잡히지도 않고 이미 지나간 시간들은 그 무엇으로도 또 돌이킬 수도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마치 매일 언제나 한 방향을 향해서 흘러가는 강물처럼 시간이라고 하는 흐르는 세월의 물살 속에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상영이 되었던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벤자민이라고 하는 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 팔십오 세의 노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어머니는 이 아이를 낳고 충격 속에서 산후 후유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무슨 우리 집안에 이런 괴물이 태어났나 싶어가지고 이 아이를 양로원 앞에 버렸습니다. 양로원 부부가 이 아이를 주워다가 키웠습니다. 근데 이 벤자민의 시간은 거꾸로 돌아갑니다. 태어날 때는 노인의 모습으로 태어났는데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가 먹을수록 이 아이는 점점점 젊어져 갑니다. 예. 그의 인생은 참 역설적이에요. 이 벤자민은 나이가 이제 서른 살, 마흔 살 중년 나이가 되니까 멋지잖아요. 그때 이 또 어, 데이지라고 하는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고 결혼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두 사람의 시간은 늘 엇갈렸습니다.
나이 사십이라고 하는 정점으로 이 벤자민은 계속해서 젊어져 갑니다. 학생, 초등학생, 어린아이, 갓난아이 계속 거꾸로 돌아갑니다. 근데 아내인 데이지는 나이 마흔네 살이 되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늙어가기 시작합니다. 엇갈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벤자민이 팔십오 세가 되었을 때 아내 데이지는 할머니가 되고 벤자민은 갓난아이가 되어서 결국 아내인 데이지의 품 안에서 아이가 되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상당히 인생을 거꾸로 바라보게 하는 아주 흥미로운 그런 영화였습니다. 근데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이야기는 뭐냐면은 결국 모든 인생은 노인으로 태어나든 아이로 태어나든 다 덧없는 시간 속에서 시간은 흘러간다는 거예요. 예. 아이로 태어나 노인으로 죽든 노인으로 태어나 아이로 죽든 뭐 시간이 잠시 바뀌었을 뿐이지 결국 태어나고 죽는 시간은 세상의 모든 원리와 같이 그 질서대로 가는 거예요. 모든 인생이 겪는 일들이에요. 특히 이 영화가 저에게 던져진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시간들은 누구에게나 다 공평해요. 우리에게 시간은 다 공평해요. 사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은 저한테 주어진 질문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주어진 시간 속에서 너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우리 인생의 방향이 벤자민처럼 거꾸로 가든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아니면 돌아가든 옆으로 가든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은 그 시간 속에서 너는 무엇을 채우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다 덧없이 흘러가는 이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덧없는 유한한 시간 속에 살아가지만 영원하신 하나님 속에서 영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성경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그런즉 너희는 어떻게 행할지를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이 시간들 칠십, 팔십, 구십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주의하는 것도 주의나, 주의하는 거지만 그 앞에 중요한 단어 자세히.
주의하여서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어쩌라? 아껴라. 때가 어쩐다? 악하다. 세월을 아끼라. 이 세월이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은 아, 여러분들 들어보셨어요? 카이로스, 카이로스. 이건 기회라고 하는 어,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세월, 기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다 기회인데 이런 기회들이 항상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기회, 아껴라, 아껴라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엑사고라조라고 해요. 엑사고라조. 헬라어로. 이것은 뭐냐면은 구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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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시켜라, 구원시켜라, 속량하라, 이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너에게 주어진 이 기회, 이 기가 막힌 이 시간들을 흘려보내지 말고 다 구원해라. 우리가 죽어버린 시간들이 많다는 거예요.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니라. 그런데 때가 악하다 할 때 이 악하다라고 하는 헬라어를 찾아봤더니 포네로스, 악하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봤더니 때가 병들었다는 뜻이에요. 병들었다. 때가 병들었다. 때가 아프다. 아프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이 시간들이 어떤 사람들은 다 병든 시간으로 흘려보낸다는 거예요. 흘려보내. 때가 악하다. 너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구원해야 되는데 때가 병들었으니 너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들이 병든 시간, 아픈 시간, 무의미한 시간, 살아봐야 아무 쓸데없는 시간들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병든 시간들, 아픈 시간들, 쓸데없는 시간들을 이 때가, 이 때가 있으니 너희들은 그것을 쫙 구원해서 건강한 시간으로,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복된 시간으로, 죽은 시간들, 버려지는 시간들을 다 구원해내라, 구원해내라, 이 소리예요. 구원해내라. 응?
사람은 주어진 시간 속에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살아온 날들에 대해서 반드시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이를 때 심판을 받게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다 반드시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심판 앞에 각각 각각 다 서게 되는데 무엇을 따라 심판받는다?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서, 사람들이 그 행한 몸으로 행한 모든 것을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은 누구에나 공평합니다. 그러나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 시간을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고 헤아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자기가 각각 행한 대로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하나님 앞에서 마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일어서 직접 심판해 주신 하나님과 마주하게 된다. 마주 대하게 된다. 여러분, 그런 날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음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을 알고 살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의 시간들을 무엇으로 어떻게 채워가야 될까? 백이십 세를 살았던 이 모세, 시편 구십 편에서 자기가 살아온 삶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시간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리고 인생은 참으로 덧없다. 인생이 얼마나 짧고 허무한 것인지 모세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일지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신속히 간대요. 날아간대요. 바람과 같아요. 하룻밤의 꿈과 같아요. 아침에 잠깐 돋다가 사라지는 풀과 같은 것입니다.
육십이 넘어서면 이제 피부도 늘어집니다. 여러분의 손이나 얼굴의 색깔도 검은 반점이 생깁니다. 흑빛이 생깁니다. 우리는 흙으로 돌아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잠깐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우리 인생이 매우 짧고 언젠가 어느 순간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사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지혜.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자신의 남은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 내가 앞으로 며칠을 더 살 수 있을지에 대한 자신의 수명을 묻는 기도가 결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참으로 짧은데 나의 남은 날들, 나의 남은 시간 시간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 기회인지를 깨닫고 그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채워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결코 후회가 없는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남은 삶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내 삶의 유한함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지혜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모세는 참으로 내 인생의 시간이 짧으니 시간을 늘려주세요. 그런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삼십에도 가고 어떤 사람은 오십에도 가고 어떤 사람은 구십에도 가고 백에도 갑니다. 다 갑니다. 그러나 다 우리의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 시간 속에서 오래 사느냐 짧게 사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 남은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일 년이든 한 달이든 십 년이든 그 속에서 나의 유한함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간다라고 하는 걸 깨닫고 지혜롭게 의미를 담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백이십 세를 살았던 모세의 기도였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그리고 주어진 시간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후회 없이 의미를 담아서 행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지혜의 마음인 것입니다.
시간의 비망록이라고 하는 어느 시인의 글이 있어서 참 의미가 있어서 제가 이 시를 조금 각색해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가장 먼 곳에 두고 싶었던 것은 어제였습니다. 우리는 어제라고 하는 시간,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고 또 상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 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제일 멀리 두는 거예요. 가장 빨리 오기를 바랬던 것은 내일이었습니다. 오늘의 현실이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우리는 항상 내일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그렇게 나는 소중한 오늘을 놓쳤습니다. 과거는 후회하고 오늘은 힘드니까 먼 미래만 생각하며 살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오늘 소중한 오늘을 놓쳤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일 말해줄게 했고 용서해야 될 사람에게 나중에 풀자 했습니다. 그러나 내일은 어제의 답이 아니었고 나중은 이미 늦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기회가 사라지는 것임을 뒤늦게야 깨달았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시간은 사랑할 기회가 소멸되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할 기회. 자식과 부모, 며느리와 뭐 시어머니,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속에서 사랑할 기회가 소멸되어 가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추억에 머물러서도 안 되고 또 내일에만 살아서도 안 되고 바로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오늘의 삶에, 오늘의 실천에 집중해서 사는 것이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 내가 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내가 사랑할 날이 우리 아내를 비롯해서 우리, 우리 뭐 가까운, 가까운 사람부터 자녀들을 비롯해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비롯해서 아주 가까운 사람들에게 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한 달 반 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셨어요. 갑자기 저녁 잠도 못 주무시고 식사도 못 하시고 이 어머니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일일구를 불러가지고 저 전주 예수병원으로 막 급하게 이렇게 가셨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연락을 형도 가고 저희 동생도 가고 저는 목회일 때문에 못 갔어요. 형님이 전화가 왔어요.
야, 아버지가 많이 쇠약해지셨다. 그날이 언제일지 우리 모든 가족들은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다. 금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늦을 수도 있지만 그날이 내일일 수도 있고 그날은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다. 그러므로 나중에 후회가 없도록 자주 석우야 <laughs> 너만 아버지를 못 뵀는데 자주 뵈도록 노력해봐라. 뭐 이런 소리예요. 응? 우리는 사랑할 기회도 기회가 내일도 있고 또 나중에도 있을 것이라고 마냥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녀와의 관계도 그래요. 자녀와의 관계. 뭐 때로는 자녀가 뭐 언제나 항상 다 마음에 들고 뭐 어 부모님 속을 시원하게 합니까? 어떤 때는 그렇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토라지기도 하고 감정적으로 좀 이렇게 멀어지기도 하고 어, 화도 내고 성질도 내고 그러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야, 그 순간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기회인데 우리는 그 소중한 시간들을 아, 이 사랑할 기회들을 소멸하면서 살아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내 자녀, 내 가족, 가까이 있는 사람 언제까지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 기회가 있을 때, 아니 기회를 사서라도 시간을 의미 있게 채워가야 돼요. 이게 지혜예요. 이게 지혜. 이게 너의 시간을 아끼라. 바로 그 말이에요. 여러분, 시간에는 좋은 시간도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나쁜 시간도 있어요. 밤도 있고 어둠도 있고 햇볕 쬐는 시간도 있고 태풍이 부는 시간도 있어요. 그러나 좋은 때만 사랑하지 말고 나쁜 때도 사랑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의 시간대도 사랑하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고, 그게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지혜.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햇볕만 있습니까? 어둠도 있어요. 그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하고 시간을 소멸해서는 안 돼요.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가운데 하나가 이 순간을 사랑하며라고 하는 책이에요. 전쟁이 끝나고 한 나라가 공산화가 되자 군인들에 의해서 체포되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공산 정권에 의해서 체포되어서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구 년은 독방에 갇혀서 쥐떼들이 울거리고 바퀴벌레가 울거리는 그 속에서 참 고통스럽게 지냈던 분입니다. 그렇게 인생이 끝나버릴 것 같은 이 절망의 순간에 독방 안에서 아무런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아, 이렇게 인생을 접어야 하는 것인가. 그런 절망의 순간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때의 상황을 이 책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저는 어제 체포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죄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독방 감옥 시간은 십삼 년입니다. 저는 이 감옥의 독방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걱정과 악몽의 바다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시간을 흘려보내지 않겠습니다. 예전 중국 선교사였던 존 웰시가 여러 해 동안 옥고를 치르고 자유범이 된 뒤후에 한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나의 삶의 반평생을, 이분도 십이 년 동안 옥고를 치렀거든요. 나의 삶의 반평생을 나는 무언가를 기다리는데 다 소비했다. 그러나 하나님, 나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저는 내일만을 기다리며 살지 않겠다고 작정합니다. 비록 지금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고통스러운 감옥의 순간이지만 지금 현재의 순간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면서 살아보겠다 결심합니다. 오늘의 이 순간을 무의미하게 보낸 채 그저 먼 미래의 희망만을 기다리면서 현재의 순간을 무력하게 놓쳐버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힘들고 무의미하게 보이고 흘러가는 이 감옥의 시간이지만 저는 이 감옥의 순간순간을 흘러보내지 않고 이 순간 속에 나를 놓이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 순간 속에 나의 생각, 이 순간 속에 나의 발, 나의 느낌, 나의 눈빛, 나의 행동, 행동 하나에 사랑을 담아 살아보리라고 결정했습니다. 그가 이 감옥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아, 십삼 년 이거 어떻게 이 세월을 지내나. 그래서 다가오지도 않은 먼 미래를 생각하며 살 수 있는 첫 번째 선택. 그러나 그는 오늘 현재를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선택할 수 있는 나는 이 십삼 년 전체 긴 시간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 짧은 시간 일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이 짧은 시간은 온전히 내 것이고 내가 바꿀 수 있다. 이 오 분, 일 분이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시간을 사랑으로 채워가고 의미로 채워가자. 감사로 채워가자. 그 일 분과 오 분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십삼 년이 된다면 십삼 년 전체를 오늘 이 순간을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보겠다라고 이 사람은 지금 이 시간 다가오지 않을 이 현재를 사랑하고 이 현재를 환영하고 현재에 집중하는 살 것을 결심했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결단하기를 나는 이 감옥의 이 순간을 사랑하겠다. 이 시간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내가 이 순간 할 수 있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순간 할 일에 대해서 미소 짓고 그렇게 살겠다. 이렇게 결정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이제 뭔가를 적으려고 한 거예요. 오늘의 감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음성. 근데 뭐 감옥에 종이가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안 주는데. 보니까 감옥에 옛날부터 걸려 있었던 낡은 달력이 있는 거예요. 낡은 달력을 찢어가지고 깨알처럼 가득 글씨를 쓴 거예요. 그것을 십삼 년 동안 모으고 모은 것이 책이 되어서 세 권의 책이 되었는데 그 중에 한 책이 바로 이 순간을 사랑하며 라고 하는 책이에요. 베트남 사도 바울로 알려진 아시아를 대표하는 영성신학자 하비에르 우엔반 투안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상황은 각자 다 달라요. 인생이 답답하고 캄캄한 상황, 어떤 사람에게는 독박 같은 상황, 어두운 순간이 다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먼 미래에 아직 다가오지도 않았는데 해뜬 내일만을 기다리다가 이 순간을 살지 못하고 염려와 후회로 다 보내지 말고 모든 순간을 하나님 주신 기회임을 알고 어둠 속에서도 질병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외로움도 낭비하지 말고 이 순간을 사랑하고 이 순간 속에서 기뻐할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아멘. 아멘.
찬양을 찾아 찬양하고 노래할 수 있으면 노래하고 이 순간 속에서도 감사거리를 찾아보고 또 감사의 의미를 찾고 의미를 찾고 사랑으로 채워가는, 베풀 수 있으면 베풀고 이 속에서도 용서할 일이 있으면 용서하고 그 고통스러운 시간이라도 의미로 알고 사랑으로 채워나가는 그 사람이 정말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렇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지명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덧없는 이 인생 속에서도 영원하신 주님을 붙잡게 해 주시옵소서. 모래와 같은 것들을 움켜, 움켜쥔 손을 펴서 하나님만 붙잡고 주님의 영원함 속에 우리의 인생을 다 올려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내일만을 생각하며 살지 말고 오늘 이 현실 속에 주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이 하루 순간순간 매 순간순간 시간시간을 의미를 발견하고 감사할 것을 찾아서 기뻐할 일을 찾고 오늘 이 순간을 행복하게 의미로 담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의 승리자들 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